기본권 보장, 규율 대상, 자연권으로서 천부인권, 법적 성격, 주관적 공권으로서의 성격, 보장의 정도 대원칙, 최대한의 보장원칙 지배, 제도적 보장, 역사적으로 형성된 기존의 제도, 헌법에 의해 비로소 형성된 제도 X, 객관적 규범으로서의 성격, 최소한의 보장원칙, 제도의 본질적 내용의 침해 금지, 제도적 보장 배분의 원리가 적용되지 않는다. 제도적 보장이란 역사적 전통적으로 형성된 일정한 기존의 객관적 제도, 직업공무원 제도, 지방자치제도, 사유재산제도 등 그 자체에 착안하여 그 제도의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요소를 입법권의 침해로부터 객관적으로 보장하고 유지하기 위한 특정 제도의 헌법적 보장을 의미한다. 다시 말해서 제도적 보장이란 국가존립의 기반이 되는 일정한 제도를 헌법의 수준에서 보장함으로써 당의 제도의 본질을 유지하려는 것을 말한다. 기본권의 자연권성 인정 여부, 법실증주의, 자연권성 부정, 반사적 이익, 관계이론, 법률상의 권리, 법률에 의해서 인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Kelsen, Jellinek.
지위이론, 결단주의, 자연권성 인정, 국가로부터의 자유를 강조. 자유권이 진정한 기본권이고 다른 기본권은 상대적 권리이다. 기본권의 대사이며 국가의 기본권 보호 의무를 설명하기 어렵다. 기본권의 국가 형성적 기능을 무시하였다. 기본권과 통치구조의 단절, 통합주의, 기본권의 국가 창설적 기능, 정치적 성격 강조, 기본권과 통치구조의 이론적 교차관계. 기본권은 국가를 향한 자유의 성격을 가진다. 외국인의 기본권 주체성 인정 여부, 관련 판례, 외국인의 기본권 주체성, 근로의 권리가 일할 자리에 관한 권리만이 아니라 일할 환경에 관한 권리도 함께 내포하고 있는 바, 후자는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침해를 방어하기 위한 자유권적 기본권의 성격도 갖고 있어 건강한 작업환경, 일에 대한 정당한 보수, 합리적인 근로조건의 보장 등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등을 포함한다고 할 것이므로 외국인 근로자라고 하여 이 부분에 가지 기본권 주체성을 부인할 수는 없다. 근로의 권리의 구체적인 내용에 따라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받기 위하여 최소한의 근로조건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자유권적 기본권의 성격도 이율로 가지므로 이러한 경우 외국인 근로자에게도 그 기본권 주체성을 인정함이 타당하다. 불법 체류 외국인도 기본권 주체성이 인정된다. 헌법 위보와 법률 위보의 종류, 일반적 헌법 위보.
헌법에서 직접 모든 기본권의 행사에 대한 한계를 규정하는 방식을 말한다. 우리 헌법에는 없다. 독일과 일본은 규정이 있다. 개별적 헌법 위보, 헌법의 개별 규정에서 직접 특정 기본권의 한계를 규정하는 방식을 말한다. 헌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서 언론 출판은 타인의 명예나 권리, 공중도덕, 사회윤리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는 방식이다. 일반적 법률 위보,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를 법률에 의하여 제한할 수 있다고 규정하는 방식이다. 우리 헌법 제삼십칠 조 제이항은 일반적 법률 위보이다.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개별적 법률 위보, 헌법의 개별 조문에서 특정 기본권을 법률에 의해서 제한할 수 있음을 규정하는 방식이다. 우리 헌법 제삼십팔 조는 개별적 법률 위보이다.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진다.